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지영입니다.
오늘 하나모리의 클렌징 오일 만나보실 건데요. 그 전에 프랑스 저희 영상 하나 준비되어 있거든요. 영상 보시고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세린입니다. 아, 영상 잘 보시고 오셨나요?
네.
아, 진짜 영상만 봐도 프랑스 가고 싶어요, 저는.
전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프랑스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저도요. 아니, 하다못해 프랑스 아니더라도 벚꽃 보러 한강, <laughs> 운중로 있죠.
네. 한강이라도, 네.
오늘부터 여의도 벚꽃 축제 시작됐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저 처음 들었네요, 오늘.
아, 제가 가진 않아도 그런 정보는 다 이렇게 수집을 하는데, 오늘부터 일주일간 운중로 이렇게 차량 통제하고 여의도 벚꽃 축제 기간이래요.
아, 네.
여러분들 이제 뭐 연인이 있으시면 연인과 가족과 함께 이렇게 꽃 구경 한번 나갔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며칠부터 며칠까지인가요?
오늘부터 아마 주말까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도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 꼭 거기 가보시길 바래요.
네. 네.
그리고 나가주세요. <laughs> 네.
<laughs>
농담입니다. 저희 이제 오늘은 하나모리의 그 클렌징 워터, 클렌징 오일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네.
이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한 번도 안 써보신 분은 없을 정도로 오일 중에서도 클렌징 라인 중에서도 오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친수성이어가지고요.
그쵸. 맞아요.
일단 물에도 잘 녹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닦아내실 때도 막 이렇게 티슈 같은 걸로 닦아내실 때 이게 자극이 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런 자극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진짜 자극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제품. 게다가 저희 여성분들은 화장을 하잖아요.
네.
화장도 굉장히 잘 지워져요.
맞습니다.
화장까지 한 번에 딱 지워지는 제품이 바로 이 클렌징 오일인데요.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저희가 준비한 캡처 화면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딱 지금 보시면은 오렌지로 피지와 각질을 제거해준다고 저렇게 돼 있잖아요. 저기 들어가 있는 성분인데요.
네네.
저게 세정 효과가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메이크업이나 뭐 이렇게 잘 안 지워지는 피지 이런 것도 확실히 제거해주고요.
맞아요.
그리고 카모마일 효과 아시죠?
네. 네, 그럼요. 카모마일은 소염과 진정 자극 뭐 이런 것 이렇게 가라앉혀주는데 굉장히 좋은 진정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사실 그 카모마일 같은 경우에는 트러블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저희가 처방도 많이 하고요.
네. 맞아요. 그쵸.
바르는 화장품 성분이 이거가 들어간 거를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차로도 막 많이 마시잖아요. 그 정도로 좋은 성분이 딱 들어가 있으면서 아로마 성분하고 이제 순식물성으로 정말 아까 자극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
자극이 없으면서 저희가 물에 깨끗하게 녹아요. 타사의 오일은 물에 잘 안 녹고 이렇게 분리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정말 저희 이 하나모리 클렌징 오일은 물에 깨끗하게 녹는 수용성 오일이기 때문에 모든 피부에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럼요. 네.
그래서 좋고요.
맞습니다.
특히나 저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딥 클렌징이 되니까 정말 클렌징 어떤 거 여러 개 쓰지 마시고 진짜 이거 하나만 쓰셔도 내 깨끗한 피부, 촉촉한 피부 유지되는 비결이 바로 이 하나모리 클렌징 오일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클렌징 제품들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클렌징 제품들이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잘못 얘기했듯이 클렌징 워터도 있고요.
그쵸. 네.
클렌징 오일도 있고요.
네.
클렌징 밀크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어요. 그 다음에 클렌징 티슈 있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클렌징 그거 있죠.
폼.
크림. 크림도 있고 폼 클렌징도 있죠.
네.
근데 폼 클렌징은 약간은 이제 그 전 단계인 이 닦아내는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폼 클렌징을 따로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 사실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그 모공 속에 있는 피지들이나 아니면 노폐물들을 녹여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 뭐지?
맞아요. 네. 네.
워터로 이제 닦아내는 거잖아요. 물에다가 이렇게 세수를 하는 건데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요, 이렇게 물 쪽으로 녹여내는 방법까지 나오질 않았었어요.
그쵸. 네.
그래서 그때는 클렌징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1세대가 나왔던 게 뭐냐면 오일로 이걸